없어 없어. 아! 뭐야 이거? 아, 아 미친놈. 아. 아. 아니 이게 무슨. 와! 와! 우! 우후! 예! 우후! 와! 와! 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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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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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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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우, 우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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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결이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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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이업. 음. 어, 잠깐만. 아, 이 하이라이트 부분을 쳐야 되네. 이 하이라이트 부분을 쳤어야 되는데. <laughs> 어, 이거 뭐야? 어, 지린다. 우와, 우와! <laughs> 미친 거 아니에요? <laughs> 예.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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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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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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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결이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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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이, 결이 up, 결이 up, 결이 아, 결이 up. 결이 up, 결이 up, 결이 up. 결이 up, 결이 up, 결이 up, 결이 up. 결이 up, 결이 up, 결이 up, 결이 up, 결이 up. 와! 와! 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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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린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이야! 우우우우우우우우우우. 아, 노래 개신난다. 어, 잘 즐겼다. 어우, 잘 놀았다. 어우, 어, 얘들아, 국밥 한 그릇 하고 가자. 어, 너무 놀았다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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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럽 너무, 야, 국밥 한 그릇 해야 될 것 같아. 어, 너무 신났네.